그럼 레이키를 하면서 내담자분들 정보를 맞추시잖아요.
네.
그럴 때 좀 소름 끼쳐 하실 수도 있고 내가 하면서 틀릴 수도 있는데라는 걱정을 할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그거는 다 어떻게 하시는 건지.
맞아요. 그래서 레이키를 처음 배우시는 분들이 또 초보자 분들도 그렇고 아예 내가 그 사람에 대해서 몰랐던 부분인데 그 부분에 맞추거나 그 정보를 알게 되거나 보게 되거나 느끼게 되거나 전해 듣게 되거나 그런 일들이 힐링 중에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 보는 사람인데도 그 사람이 겪었던 어렸을 때 일이나 아니면 그 사람의 어떤 성격적인 부분, 강박, 또 트라우마, 또 감정적인 것들, 그리고 또 가족이나 반려동물이나 주변의 그런 관계와 관련된 이슈, 이런 것들을 알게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레이키를 통해서 그렇게 채널링 하다가 알게 된 것들을 이야기를 하면은 그 상대방이 이제 맞다고 얘기를 하면은 다들 되게 신기해하고 놀라죠. 또 소름 끼쳐 할 때도 있고. 그래서 레이키에 대해서 레이키가 그러면 약간 무당 비슷한 거 아니냐, 신내림 비슷한 거 아니냐 이런 거를 걱정하면서 내가 약간 혹시 신내림 받은 건 아닐까요? 걱정하는 분들도 계세요. 이제 레이키는 무당이나 신내림과는 관계가 없고요. 레이키가 뭐냐면은 우주의 생명 에너지고 그리고 어떤 영적 의식을 지닌 에너지예요. 영적 의식을 지닌 생명 에너지고 여기는 우주 만물의 모든 정보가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 신성은 모든 것을 알고 있고 우리가 레이키와 같은 신성을 다 내면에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내면에도 사실 이런 우주 만물에 대한 정보를 알 수 있는 그런 신성이 이미 우리 안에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는 이 신성을 안 쓰고 있다가 레이키를 쓰면은 이런 신성과 연결되는 경험을 하게 되실 거예요. 그렇게 연결이 되면은 그 신성이 가진 우주 정보 포털 같은 곳에 연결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뭔가 내 인간의 의식이 아니라 그런 우주의 의식에 연결이 되어서 그 포털은 이제 모든 것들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내가 힐링하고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고 어떤 일을 겪었는지 모두 다 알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우리가 레이키를 하다가 그분의 정보를 그렇게 알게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꼭 레이키를 하시는 분들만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다른 힐링 요법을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아니면 타로 리딩 같은 거를 하는 분들도 그렇고 이제 어떤 도구를 활용하든 우리는 신성과 다 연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누구나 다 자기 내면에 신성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연결돼서 거기서 정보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카식 레코드라고 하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네, 아카식 레코드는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사건과 그리고 또 우주와 인류의 모든 기록이 담긴 초차원의 그런 정보 집합체 같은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모든 걸 다 알고 있는 그런 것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인간이 모두 신성을 지닌 존재이기 때문에 이런 높은 의식에 연결이 되면은 누구나 이 아카식 레코드를 활용해서 정보를 얻게 되거나 가이드를 받는다거나 이런 일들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 무당이나 신내림을 받아야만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인간으로서 의식이 더 높아지면은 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이제 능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레이키가 한 사람의 의식을 높여주기 때문에 이런 아카식 레코드에 채널링하는 일이 가능해지는 일도 생기게 됩니다.
그럼 저는 그 상대의 감정 리딩을 잘 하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될 때가 많거든요.
네. 네. 네.
그럴 때는 어떻게 하시는지.
네, 이 질문도 되게 많이 하세요. 그래서 수업하실 때도 이 사람이 어디가 아픈지는 알겠는데 감정까지는 잘 모르겠다, 이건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분들도 계신데 저도 처음부터 막 이게 되진 않았고요. 저는 그 레이키 한 지 한 몇 달 정도 지나니까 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감정 리딩 하시는 분들도 얘기 들어보면은 처음부터 됐다고 하는 분들은 거의 없는 것 같고, 레이키를 계속 계속 쓰다 보면은 여러분의 의식이 높아져요. 그리고 레이키를 통해서 내 몸이 치유가 되면은 내 내면에서 그런 신성을 막고 있는 것들이 정화가 되고 치유가 되면서 신성이 드러나면 드러날수록 또 의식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감정 리딩까지 가능해지는 순간이 생겨요. 그래서 그때까지 계속해서 레이키를 많이 쓰시면 돼요. 셀프 힐링을 하든 남을 힐링을 하든 명상을 하든 이런 식으로 레이키를 계속 쓰시면은 의식이 자연스럽게 높아지면서 자연스럽게 감정 리딩도 가능해지실 거예요. 그래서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사람마다 시간은 좀 달라질 수 있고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 연습을 하신다면은 언젠가는 다 되실 거예요. 이건 사람이면 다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다 되실 거예요.
그럼 루시님은 그런 리딩을 하실 때 보이는 건가요?
네. 네.
아니면은 그 감정이 그냥 고스란히 느껴져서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건가요?
이거는 힐러마다 좀 스타일이 다른데요. 저는 다른 힐러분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시각적으로 보이는 분들도 많은데 저는 엄청 시각이 발달한 것 같지는 않고 어렴풋이 보일 때도 있긴 하지만 근데 주로 저는 느낌으로 많이 느껴요. 내면에서 어떤 감정이 느껴져요. 예를 들어 우리가 슬픔을 느끼거나 뭔가 억울함을 느끼거나 비참함을 느끼거나 이런 감정들이 있잖아요. 그게 그냥 내 감정 느끼듯이 그 사람을 힐링을 할 때 느껴져요. 그래서 약간 그걸 좀 더 집중하는 편이에요.
음.
슬픔이어도 어떤 슬픔은 그냥 잔잔한 슬픔이 있고 어떤 슬픔은 분노에 찬 슬픔이 있고 억울한 슬픔도 있고 이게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아, 이거는 어떤 슬픔일까? 이건 어떤 감정일까? 이렇게 좀 더 집중을 해서 리딩을 하는 편인 것 같아요.